때를 따라 도우시며 나의 삶을 돌보시네. 구름 기둥 불 기둥 나의 걸음 인도하시네. 때를 따라 도우시며 나의 삶을 돌보시네. 구름 기둥 불 기둥 나의 걸음 인도하시네. 여호와 나를 구원하셨네. 원수가 나를 해하지 못하네. 약속의 그 나라에 예수 우리 왕 다스리시네. 때를 따라 도우시며 나의 삶을 돌보시네. 구름 기둥 불 기둥 나의 걸음 인도하시네. 때를 따라 도우시며 나의 삶을 돌보시네. 구름 기둥 불 기둥 나의 걸음 인도하시네. 여호와 나를 구원하셨네. 원수가 나를 해하지 못하네. 약속의 그 나라에 예수 우리 왕 다스리시네. 여호와 나를 구원하셨네. 원수가 나를 해하지 못하네. 약속의 그 나라에 예수 우리 왕 다스리시네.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코로나19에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19를 없애주세요. 그리고 영상예배로 드리는 친구들도 같은 자리에서 기도드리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이 있는 친구는 함께 펴볼까요? 자, 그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입하오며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하시니 사무엘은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옛날에 한나라는 여자가 살았어요. 이 사람은 아이가 없어서 너무너무 슬펐어요. 하나님께 슬퍼서 부르짖으며 기도했죠. 하나님, 제가 아이가 없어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제가 너무 괴로워요. 저는 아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게도 자식을 주세요. 만약 하나님께서 제게 아이를 주신다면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제발 제게 아기를 주세요. 한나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지 성전에 있던 제사장, 지금의 목사님과 같은 사람이 한나를 보고 술에 취한 줄 알았대요. 얼마나 격정적으로 기도했으면 술에 취한 줄 알았을까요? 엘리 제사장은 한나에게 걱정 말고 돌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자식을 주셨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한나의 울부짖은 기도를 들으셨다는 뜻으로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로 지은 거예요. 여러분, 한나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약속한 것이 하나 있었어요. 무엇이었죠? 한나는 하나님께서 아기를 주신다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말했었어요. 정말 한나는 하나님께 사무엘을 바쳤어요. 제단 위에 올려서 꽁꽁 묶고 불을 붙여서 태워버린다는 뜻은 아니에요. 한나는 사무엘이 젖을 뗄 즈음에, 그니까 아직도 아기인 그때 사무엘을 하나님의 성전, 지금의 교회에서 지내게 했어요. 얼마나 지내게 했을까요? 1박 2일? 3박 4일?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사무엘을 평생도록 성전에서 지내게 한다고 했어요. 사무엘은 교회에서 잠을 자고 밥도 먹고 씻고 모든 생활을 다 했어요. 이때에는 특별한 날에만 성전에 왔었어요. 어머니인 한나와 아버지 엘가나도 가끔 성전에 와서 사무엘에게 겉옷을 주곤 했죠. 사무엘은 언제나 성전 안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그곳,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그 성스러운 그곳, 그곳에서 사무엘은 언제나 생활하고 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처럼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누군가 사무엘을 불렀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님이 자신을 부른 줄 알았어요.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엘리 제사장님은 퉁명스럽게 대답했어요. 내가 부르지 않았다. 돌아가서 자거라. 사무엘은 다시 돌아가서 잠을 자러 갔어요. 그리고 어디선가 똑같은 목소리가 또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여러분은 누군지 알겠죠? 하지만 사무엘은 몰랐어요. 또 다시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갔죠. 엘리 제사장님, 혹시 저를 부르셨나요? 엘리 제사장님은 잠에 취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내가 부르지 않았다. 돌아가서 자거라. 사무엘은 다시 돌아가서 잠을 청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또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번에도 엘리 제사장을 찾아갔지만 그는 부르지 않았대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이 말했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분께서 다시 부르시면 이렇게 말해라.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하렴. 그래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하기로 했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대답했어요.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예언자로 세우셨어요. 내가 내 백성에게 일러주는 말을 충실히 잘 전할 수 있겠느냐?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백성에게 전하는 역할을 했어요. 사무엘은 나이가 많이 들 때까지 이 약속을 충실히 지켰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무슨 역할을 주셨죠? 세 글자예요. 맞아요. 예언자였죠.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백성에게 전하는 사람이에요. 백성에게 하고 싶은 말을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선 하나님께 들어야 가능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아무리 똑똑한 말이라도 다 쓸모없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만, 하나님의 생각만, 하나님의 마음만 그대로 전해야 해요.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마음을 들어본 적 있나요? 하나님은 예언자만 아니라 모두에게 다 말씀하신답니다. 하나님은 그저 여러분과 대화하기를 원하세요. 대화는 서로 말하는 거잖아요. 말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생각이 어떤지, 마음이 어떤지 우리에게 알려주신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면 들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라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연다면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실 거예요. 그리고 그때 사무엘처럼 이렇게 대답하세요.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우리 사무엘의 대답을 함께 따라해 볼까요? 시작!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여러분의 이름을 듣는 초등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